안녕, 엘리예요. 오늘 엘리의 이야기는 우리는 단짝 친구! <laughs> 신데렐라, 내가 왔어. 어, 라푼젤 너 왔구나. 나 너 엄청 보고 싶었다, 밤새. 역시 우리는 우리는 단짝 친구! <laughs> 신난다, 신난다. 내가 어제 길을 가다가 봤는데 어떤 언니 두 명이 막 똑같이 옷을 입고 막 머리도 똑같이 하고 다니는데 엄청 친해 보이고 예쁘더라. 어, 그래? 어, 그러면 나 있잖아. 어, 라푼젤, 너 옷 이 핑크 색깔 드레스 되게 예쁜 것 같은데 내가 너랑 똑같은 옷을 사올게. 알았지? 기다려. 알겠지? <gasps> 정말이야! 신난다! 그럼 나 다녀올게. 용! 엄마, 엄마, 엄마! 어이구, 어이구, 우리 신데렐라 무슨 일이에요? 이렇게 급하게 엄마를 부르고. 엄마, 있잖아요. 저, 어, 그 품젤이가 입었었던 핑크 색깔 드레스 사러 가야 돼요. 어? 엄마가 얼마 전에 이 옷 사줬잖아. 뭘 또 사 입는다 그래? 아니에요, 엄마. 나 그거 꼭 입어야 돼요. 그 옷을 입지 않으면 허, 허, 엄마, 제 마음이 너무너무 아파요. <laughs> 아이고, 엄마 그게 아니라요. 저는 품젤이랑 가장 친한 단짝 친구인데요. 같이 모든 것을 똑같이 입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엄마. 어, 엄마, 저 한 번만 제 부탁 좀 들어주면 안 돼요? 어, 그렇구나. 우리 신데렐라가 단짝 친구 라푼젤과 똑같이 옷을 입고 싶어서 그랬었구나. 아이고, 그래. 입고 싶다는데. 알겠어, 알겠어. 그럼 엄마랑 빨리 옷을 사러 가볼까? 자, 가자. 슉슉슉슉슉. 이걸로 가자. 슉슉슉슉슉슉. 라푼젤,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짠짠짠. 라푼젤 나왔지롱. 내가 드디어 너랑 똑같은 옷을 입었지. 어때, 어때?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우리 이렇게 있으니까 꼭 정말 단짝 친구 같지 않니? 어, 그러게, 그러게. 근데 있잖아. 그거, 그거, 그거 뭐야? 아, 맞다, 맞다. 너 여기 빨리 앉아봐. 어, 알았어. 나도 여기 앉아볼게. 슝슝. 어, 앉았어, 앉았어. 너랑 나랑은 단짝 친구니까 인형도 똑같은 걸 들고 다녀야지. 그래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무민이를 사왔지. 너 것까지. 자. 우와, 무민이 엄청 귀엽다. 품젤아 고마워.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수업 시작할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우리 품젤아. 어, 선생님, 저는 신데렐라라고요. 품젤이는 저기 있잖아요. 어디? 어머, 어머, 어머. 너희들이 똑같은 옷에 똑같은 인형. 아이고, 너희들이 정말 단짝 친구구나.
<laughs> 선생님이 똑같이 이렇게 입고 있으니까 몰라봤네. 아이고. 어머나, 라푼젤과 신데렐라가 옷도 똑같이 인형도 똑같이 드니까 꼭 쌍둥이 같죠? <laughs> 둘은 정말 단짝 친구네요. 히히히, 엄마가 어, 슈퍼 가서 우유 사오라 그랬으니까 빨리 사러 가야지. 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어머나, 뒷모습을 보아하니 우리 신데렐라잖아. 신데렐라 어디 가니? 어, 어, 어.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라푼젤이에요. <gasps> 어머나 어머나, 어쩜 뒷모습이 이렇게 우리 신데렐라랑 똑같이 생겼니? 옷도 이렇게 똑같이 입고 그리고 인형까지 이렇게 똑같이 드니까 아이고, 나는 우리 딸 신데렐라인 줄 알았어. <laughs> 신데렐라하고는요 단짝 친구라서요 뭐든 뭐든 똑같이 하고 다니거든요. <laughs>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어? 아빠가 아직 안 오시네. 음, 그래도 아빠가 여기 놀이터에서 조금만 기다리면 곧 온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좀만 놀고 있어야지. <laughs> 어머, 어머, 우리 딸 어디 간 거야? 우유를 사라고 시켰더니 어디 가서 아직까지 안 들어오는 거니? 어, 아이고, 아이고, 저기서 또 놀고 있었네, 놀이터에서. 라푼젤, 라푼젤, 우유 안 사오고 뭐 하고 있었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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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 우리 딸이 아니었네. 어머머머머, 너는 신데렐라잖아. <laughs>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맞아요, 저 신데렐라. <laughs> 저랑 라푼젤이랑 옷을 똑같이 입고 인형도 똑같이 들고 다니니까 <laughs> 제가 라푼젤인 줄 아셨구나. <laughs> 저는 신데렐라지요. <laughs> 어이구, 정말로 똑같구나. 누가 단짝 친구 아니랄까 봐. 아유, 이 아줌마가 너희들 때문에 못 살아. <laughs> 신데렐라랑 라푼젤이 정말 엄마들이 못 알아볼 정도로 똑같이 꾸미고 다녔죠? <laughs> 귀여워라. 우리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하고 라푼젤과 신데렐라처럼 사이좋게 지내기해요. 그럼 엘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